네, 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중고차만 소개해드리고 있는 정직한 업체 댕댕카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바로 폭스바겐 아테온 차량입니다. 아테온 차량 같은 경우는 폭스바겐 씨씨, 씨씨라는 차가 단종되고 나온 후속 모델인데요. 어, 이 차량은 디젤 모델로만 출고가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매물은 지금 마흔여섯 대 보유하고 있고요. 어, 지금 가격 같은 경우는 천구백이십만 원대부터 비싼 거는 삼천만 원 중반대까지 그렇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 이렇게 나와져 있고, 어, 제가 한 네 대 정도 추려 보았습니다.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먼저 보실 차량 바로 이 차량인데요. 제가 차량 설명해 드리기 전에 우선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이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의 등급은 아테온 이 점 영 티디아이 엘레강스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사고 전혀 없습니다. 보험 이력도 영원인 차량입니다. 어, 성능 기록부 봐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보시다시피 단순 교환 하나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원동기, 변속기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누유 없이 깨끗한 그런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 의무가입이기 때문에 가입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검정 색깔. 아테온 차량 같은 경우는 흰 색깔, 검정 색깔, 은 색깔 차량이 인기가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날렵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폭스바겐 차량들이 약간 투박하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테온은 다릅니다. 딱 봐도 날렵하고 젊은 감성이 뿜뿜 그런 나는 그런 차량입니다. 휠하고 타이어 보시면 깔끔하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뭐 조잡하지 않고 그냥 간결하고 정돈된 그런 느낌입니다. 어, 네, 이쪽 보시면 실주행거리 구만 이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각종 편의사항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시트, 시트 포지션은 좀 이렇고요. 주행 질감을 제가 말씀드리자면 아테온 차량 조금 딱딱합니다. 뭐 국산차 같은 경우는 동급이 그랜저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랜저는 좀 말랑말랑하잖아요, 여러분들. 네, 독일차다 보니까. 그리고 아테온하고 폭스바겐 씨씨 같은 경우는 조금 딱딱한데 주행 질감이 쫀득쫀득한 느낌? 뭐라 표현을 못하겠는데 그랜저는 말랑말랑이잖아요. 얘는 좀 딱딱하고 쫀득합니다. 그리고, 어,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 운전자 보조 시스템, 레인 어시스트 전부 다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썬루프는 일반 썬루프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적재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가 많이 높게 올라갑니다. 지금 판매하는 가격 이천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출고된 차량이고 십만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차량의 등급은 이 점 영 티디아이 엘레강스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높은 등급입니다. 판매하는 가격은 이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사고 유무 살펴보겠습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없는 이 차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 인 장기 렌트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신차 장기 렌트로 출고된 차량이고 원동기하고 변속기 쪽 보시면 엔진 누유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 당연히 가능한 차량입니다. 오월 이십구일에 입고된 한 달 정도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지털 키도 따로 구매해서 키가 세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서비스 센터 점검했고 아무 이상 없었던 그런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 멋있는 검정 색깔이고요. 에이치아이디 램프 멋있네요. 그리고 이쪽 가로로 보시면 휠도 블랙 휠로 도색을 해놨습니다. 어, 차를 그 검정색을 되게 좋아하셨던 분이 타셨던 차 같아요. 보통 검정색 차 타시는 분들 다 깜장색으로 만들고 타시는 분들 계신데, 어, 아끼시는 분들입니다. 별로 관심이 없으면 저것도 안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실내 시트 이렇게 생겼고 착좌감 나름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완전 편안한 주행감보다는 뭔가 운전이 조금 재밌는 주행감이랄까? 그런 느낌입니다. 어, 주행 질감은 좀 딱딱한 편입니다. 그리고 연비는 상당히 좋아요. 연비는 실연비가 한 십오에서 십팔? 그 정도 나올 거예요. 연비 상당히 좋고 고속 주행할 때 밸런스도 좀 좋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칠백구십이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센터 fascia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용적이게 생긴 차예요. 폭스바겐 차량들은. 폭스바겐이 우리나라로 따지면 제가 아까 현대기아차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모든 게 다 실용적이게 다 생겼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어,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썬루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엔진룸도 깔끔합니다. 타이어하고 휠 상태 보겠습니다. 휠은 좀 깨끗한데 타이어는 트레드가 조금 많이 닳아 있습니다. 판매하는 가격 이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네, 그 다음 차량 만나보시겠습니다. 다음 차량인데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역각자라고 하는데 십구 년형 차를 이십 년 일월에 출고를 받은 겁니다. 차량의 등급은 엘레강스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높은 등급이고요. 판매 가격은 이천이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보겠습니다. 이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쉽네요. 아쉬운 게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이 되었습니다. 아마 앞쪽으로 접촉사고가 살짝 나서 범퍼 교환하면서 서포트 판넬까지 같이 교환한 그런 차량입니다. 어, 원동기하고 변속기 보겠습니다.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입니다. 보증보험료는 삼십구, 삼십칠만 구천 원입니다. 어, 지금 외관 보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G색깔입니다. G색. 아테온 차량 워낙 디자인이 잘 나왔기 때문에 G색도 나름 멋지네요. 그리고 아테온 차량은 신기한 게 어, 빨강색 있죠. 빨강색하고 노랑색, 노랑색이라기보다는 이 차는 금색깔로 나오거든요. 빨강색하고 금색깔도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근데 파랑색은 또 안 팔려요. 좀 신기한데 파랑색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빨강색, 금색 나름 판매량이 있는 차입니다. 아무튼 간에 이 차는 지금 G색깔 차량입니다. 관리하기가 좀 쉬운 차량이죠. 검정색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세차를 좀 자주 해야 되고 터널 세차를 돌리게 되면 장기스가 좀 생겨서 차를 좀 아끼시는 분들한테는 마음의 스크래치가 가는데 뭐 G색깔은 아시다시피 관리가 쉽고 그냥 터널 막 돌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 일단 실주행거리가 십일만 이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근무하는 수원 지역 근처에 계신 분들은 그 터널 세차 실컷 하시다가 장기수 좀 많이 났다 연락 주시면 제가 광택 그거 십에서 십이만 원 정도거든요. 십에서 십이만 원 정도로 광택 해드리면 장기수 다 없어집니다. 그냥 편안하게 중고차답게 편안한 마음으로 타시면 제가 나머지 부분 다 케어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스마트 보시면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너무 좋네요. 거의 신품 타이어라 할 정도로 트레드는 좋은 차량입니다. 이천이백육십구만 원입니다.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사시는 분 같은 경우는, 그리고 그러신 분들 같은 게 만약에 차 타시다가 접촉사고 나시거나 뭐 도색이나 판금하실 부분 있으시면 저한테 구매해 주시면 제가 사후관리까지 깨끗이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업자 가격으로 뭐 수입차 같은 경우는 한 판당 십오만 원이거든요. 제가 깨끗하게 수리 전부 다 가능합니다. 이천이백육십구만 원, 구만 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은색깔 아테온 차량인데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출고된 차량이고 차량의 등급은 엘레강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어, 주행거리 사만 칠천 킬로미터로 매우 짧은 차량이고 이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성능 기록부 봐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이 차량 같은 경우 교환이 있어요. 문 하나 교환 있고 뒤엔다 교환이 있습니다. 유사고 차량이 되, 되겠고요. 엔진하고 미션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교환이 있는데 왜 추천하냐 하실 수가 있, 있어요. 근데 이거는 주행거리가 짧거든요. 주행거리가 메리트가 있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 은색이에요. 은색.
은색인데 보시면 나쁘지 않아요. 보통 다른 차 같은 경우는 은색이 좀 차가 안 어울리는데 아테온 차는 좀 잘 어울리는 편이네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생긴 것부터가 좀 날카롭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색상이 좀 잘 어울리는 그런 팔방미인 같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어, 시트 보시면 시트 투박하지만 나름 편안한 그 착좌감을 주고 있는 그런 가죽 시트고요. 어, 뒷좌석 시트 상태 이렇습니다. 뒤에는 좀 애들이 좀 탄 것 같아요. 약간의 자국들이 좀 있네요. 네, 그리고 실주행거리는 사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어, 여, 보시면 여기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어, 이 차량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저도 중고차 딜러 십 년 정도 거-, 경력이 되다 보니까 폭스바겐 씨씨도 팔아봤고 아테온도 팔아봤었는데 주행 질감은 똑같고요. 어차피 옵션 다 똑같으니까 제가 타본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좀 땅에 붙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땅에 붙어가는 느낌. 뭐 독일 차들이 대부분 그런데 특히나 폭스바겐 아테온이나 씨씨는 땅에 붙어가는 느낌이 좀 들면서 이천 씨씨 엔진인데 약간 쫀득한 맛이 들어요. 뭐 쫀득하다는 게 뭐 맞는 표현일지 모르겠는데 악셀을 밟았을 때 뭐 쫀득하게 좀 잘 나가는 느낌? 이천 씨씨 치고 되게 잘 나가요. 국산 이천 씨씨 디젤에 비하면 출력이 엄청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어, 네, 지금까지 이 차량 이천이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네 대 정도 살펴보셨는데요. 지금 마흔여섯 대 있습니다. 아테온 차량 평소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멀리 지방에 사시는 분들 어, 제가 비대면 탁송거래 끝내주게 잘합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댕댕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